하이요, 안녕하세요. 하이요, 하이요. 어디서 그냥 뭐야 이씨. 제발 제피리노, 제피리노면 이길 수 있어요. 악독한 의식. 제피, 제피, 자, 자, 치고요. 치고, 짱!
알고 있는.
떠, 아!
마나가 부족해요.
그 와중에 칠코랑 밖에 안 돼, 이씨.
이번엔
아, 나 진짜. 미니한테 조금 약한데 나머지 컨택 다 잡으니까, 하렌도족 이런 데서 잡으니까 오케이요. 아, 미니한테 조금 약한 건데 어, 얘랑도 지금 거의 다 비볐고 컨택 다 잡으니까, 특히 하렌도적, 하렌도적 그냥 제 주식이에요.
등 뒤를 조심해. 후회하게 해드리죠.
비볐다는 게 뭔 뜻인지 모르나. 아, 저 정도 비볐어요. 자, 가르기 잡고 하고요. 말라크라스.
오빠 이번 판 한 번 졌다고 나한테 짜증내는 거야?
<laughs> 짜증낸 게 아니고 그냥 그렇단 거죠. 아, 월, 원래 지는 거였는데
내가 그대의 소원을
짜증이라뇨 이게. 헤어지라고요? 아니, 우리 사이 좋은데 왜 그러세요? 아니, 이렇게 이 턴 제피, 삼 턴 급속, 사 턴 촉수 나갈 수 있는데 우리 사이 이렇게 좋은데 이거 오빤 자기가 뭘 잘못했는지 모르지? 내가 다 잘못했어. 내가 다 잘못했으니까 자, 촉수로 그것만 가자. 알렉스트라자만 영코로 가자.
바람이 스치는 역시
약탈자 뭐죠? 밧줄 도적인가? 용술사 급속 걸고 한 마리 잡고요. 자, 이번 촉수에서는 또 뭐 어떤 카드가 또 몇 코스로 바뀌니까 정말 기대가 돼요. 던질 때마다 진짜. 아, 아니 진짜 뭐 알렉스트라자 영코 되는 거 아니야? 그림자 밝기랑 바뀌어가지고. 와, 푸사님 왜 방송 키고 몇 시간 동안 등이 바뀌질 않냐고요? 아, 지금 그거 증명하고 있어요. 막 푸사는 주차 시스템 없으면은 막 방패병까지 떨어졌는데 그런 말 있어가지고 그냥 저거 용거 상거에서 그냥 논다는 거 보여드리고 있어요.
이건 어떨?
자, 맨날 촉수에 집착하시는 모습 보기 좀 그렇다고요? 우리 촉수 보세요. 우리 촉수 논, 눈 똘망똘망한 거 보세요. 어떻게 이런 애를 미워할 수가 있겠습니까?
이건 내 거다.
강도, 우리 촉수
이것도 내 거다.
질리악스. 자, 가도록 할게요. 촉수 갑니다. 달의 거인 영코, 알렉 영코, 이세라 영코 많은데 가보도록 할게요. 가자! 우주! 아, 아 그래. 어. 아, 이 정도, 아, 잘했어. 아, 이 정도면 뭐, 아, 우주 옛날 너프전 그 패치 버프전 우주도 오 코였는데, 아, 버프한 우주도 오 코였는데 사 코면 뭐 거기다 상대방 이제 사만 원짜리 칠만 원으로 바꿨으니까.
이건 어떨?
원한 푸사님은 왜 천성 스킨 안 끼냐고요? 아, 질렸어요. 좀 쓰다 보니까. 자, 보물 만세. 말리고스 나오면 용술사의 우주 갈겨버릴게요.
준비는 되었느냐?
오빠 내가 우주 내 코로 뽑아줬는데도 짜증내는 거야? 됐어, 나도 이제 잘해줄 맘 없어. 연락하지 마.
아니, 그게 아니고 아쉬운 거지. 좀 더 잘할 수 있었는데. 아니, 실망한 게 아니고 이것도 만족하는데. 왜요, 왜요? 맞잖아요. 이것도 만족하는데. 어, 아, 상대 서순? 어, 맞네. 어, 아, 또 난 줄 알았네. 휴. 아, 낙인 티탄족에 바르고. 오, 파라오 치고요. 오케이. 살아있는 비석 일 코로 나와줍니다. 여기서. 아니, 비석 던지고 혼절 맞을 거니까 고민할 필요도 없어요. 갈라요. 하카! 그로 이제 팔렉샤 같은 거 쳐나가 몇 개가 있는데 지금 말이 되는 소리를 가지고.
한 번 찌르면
하이랜더 대 하이랜더 이씨. 얼음 보호막 주고 우주 썼는데 이씨.
결속, 정화, 완원시절.
어? 이건 좀 그래. 이렇게 가면 안 돼. 코, 코절 치고요. 얼버 터지고. 이렇게 가면 안 돼 이거. 정신 차리자. 집중해 지금부터. 자, 토고액을 아직까지 게임 진 거 아니다. 우주 썼기 때문에. 어. 요구 상자.
이거
잡아줄게요 일단. 어. 어. 나는 아직까지 우리 여친 믿어요. 어, 잠깐 지금 잠깐 이성 잃었었는데 어. 아, 나는 믿지. 하긴 다 이유가 있을 거야 이거 넣은 이유가. 나 우리 여친 믿어요. 어, 여기서 분명히 뭔가 줄 거야.
이건 어...
니로이 명치 그냥 에라이씨.
이번엔 당신이 이겼어요.
헤어져. 남친 꺼내야겠다. 갈라크론드 버프수액 떡대전사 갈게요. 역시 믿을 거 얘밖에 없었어 이거. 얘밖에 없어.
스윙! 그 상대는
눈에 지금 눈에 칼집 낸 거 보세요 지금.
내 영혼은 내 것이다. 혼돈을 맞이해라.
새로운 카카오톡 메시지.
어? 형상변환자 형상변환자 낄 때 끼세요. 어. 그렇다고 다시 합치는 거 아닙니다.
이분은 뭔데 덱한테 여친이라고 그러는 건가요? 십덕인가요?
아, 아니 아니요. 제가 대기 먼저 연락 왔었어요. 전화 감사합니다. 용기병. 알을 왜 쓰냐 근데 이거 뭐냐? 아니 알 먹기 이거 뭐야 멀리건. 아니 아마게딜로 용납 넘길게요. 음.
여친이랑 헤어지고 데스윙이 bottom을 자처하신 푸사님.
덱 파워를 보세요. 얼마나 센데 지금. 전화 감사합니다. 요즘 오염된 놈 대신 쓴다고요? 알을? 잡아줄게요. 여기까지야 뭐 상대방도 평범한 기원 전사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. 하지만 저는 이제 워낙 이제 버프 줄 게 많기 때문에 어? 광신자? 여기까지도 아직 평범한 갈라크론드 전사라고 생각할 수 있어. 여기까지도. 새끼용. 아니 아직까지는 평범한 갈라크론드 전사라고 생각할 거예요. 요실.
촉수 여친 다음은 슬라임 남친인가요? 취향 참 못 봐드리겠네요.
<laughs> 도나 감사합니다. 액괴 지금 얼마나 액괴 얼마나 재밌어 보여요. 지금 안에 지금 뭐 넣어둔 거 보세요. 지금 목 같은 거 지금. 아마게딜로 던져주겠, 던져주겠습니다.
로켓장 하나 돌진? 어? 나쁘지 않은데? 수에게? 숨결. 지금부터 버프 들어간다. 소물. 자, 아마게딜로로 강력해진 방패 던져버리고.
용군, 당신의 비늘이 되겠습니다.
value 못 따라와. 어. 흑마는 나한테 안 돼. 오, 산거.
일이 두 배면
오, 산거 고블린 졸개. 오, 이러면 그냥 후회를 한번 넘어갔다 가면 돼요. 어차피 묘실감 진짜 못 들기 때문에 상관없습니다. 이거 맞는 거. 여기까지가 이제 여기까지 마지막으로 흑마가 치는 거고, 이제 못 들어요.
한 발이면 충분하죠.
이제 못 들어. 어차피 피는 질약수 있으니까. 졸개 발견. 어차피 데미지 안 돼.
일이 두 배면 두 배지.
고블린 졸개 치지만, 코졸 치지만 묘실감 치자에.